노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노션은 문서, 메모, 프로젝트 관리, 데이터베이스, 정보 정리 등의 기능을 하나로 통합한 어플입니다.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면 사이트 주소가 나옵니다. 노션은 수첩을 대신하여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노션을 활용하는 수많은 방법이 존재합니다. 먼저 노션 공식 홈페이지에 소개된 활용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메모와 일상생활 정리, 어디서든지 작성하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작업 추적으로 여러 할 일은 빠뜨리지 않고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어떤 주제에 관한 생각이나 의견을 빈 페이지에 자유롭게 글을 쓸 수도 있습니다. 자기개발, 자신에게 적합한 목표를 설정해 체크하며 좋은 습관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 구축, 자신만의 웹사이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홈페이지를 둘러보며 어떤 화면 구성과 기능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양한 문서와 자료를 한 곳에 카테고리별로 묶어 관리도 가능합니다. 팀에서 활용할 경우 장점이 더욱 큽니다. 팀원끼리 노션 내에서 소통을 통해 프로젝트 수행이 가능합니다. 팀 내부의 일정과 목표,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노션을 처음 접하게 되면 페이지를 어떻게 구성해야 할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노션에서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템플릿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용하기 유용한 틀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기본 템플릿만 활용하더라도 사용하기 좋은 기능이 다 들어있습니다. 노션의 가장 큰 장점은 수첩이 없어도 컴퓨터가 없어도 기록해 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휴대폰 어플이 있기 때문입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 모두 노션을 검색하면 다운이 가능합니다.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기록하고 기록한 내용은 로그인만 되어 있다면 어느 기기에서든 볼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휴대폰으로 노션 앱을 열고 내용을 입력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입력한 내용은 컴퓨터에서 바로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에서 내용을 수정하고 더 입력해 보았습니다. 휴대폰 노션 앱을 보면 실시간으로 바로 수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션에 가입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노션 홈페이지에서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을 누릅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메일을 확인할 수 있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이메일로 계속하기를 누르면 로그인 코드를 전송하였다고 뜹니다. 입력했던 이메일 주소로 받은 메일함을 확인합니다. 메일로 온 등록 코드를 복사하여 붙여넣거나 그대로 입력합니다. 새 계정 생성하기를 누릅니다. 계정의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계정 생성이 되었고 마지막으로 노션의 용도를 물어봅니다. 대부분은 개인용으로 사용하기에 가운데에 개인용을 누릅니다. 이 화면이 나왔다면 계정 생성이 끝난 것입니다. 왼쪽의 여러 페이지는 새로운 계정에 기본으로 제공되는 템플릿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교육플러스 계정 요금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계정에서 전환, 신규 가입 시 교육플러스 계정 요금제를 사용하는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